안녕하세요. 충남대학교 자연사박물관 전시해설사 심현준입니다. 우리는 공룡이나 삼엽충처럼 지금은 볼 수 없는 생물들을 화석을 통해 만나볼 수 있고, 이러한 지질학적 자료를 통해 지구의 역사와 생물상의 변화까지 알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다양한 화석들과 지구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화석은 식물의 화석입니다. 앞에 보이는 표본의 경우 식물의 화석인 규화목인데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화석의 경우 동물의 화석을 생각하는 것이 일반적이라서 식물의 화석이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규화목은 나무의 목질부가 땅속에 매몰되고 그 매몰된 과정 후 지하수에 섞여 있는 이산화규소와 나무의 목질부 성분이 치환, 침전되어 형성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식물이 죽은 후에는 부패하게 되는데, 이렇게 급격하게 매몰되는 경우 식물 조직의 부패가 지연되고 이와 같은 화석이 형성됩니다. 이러한 규화목 표본을 자세히 살펴보시면 나무의 단면과 같은 결이 관찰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채로운 암석과 광물로 구성된 지구는 지금까지 어떻게 나이를 먹어왔고 이 과정 속에서는 어떤 동식물들이 출현하였을까요? 우리는 고생물의 발자국과 같은 흔적이나 이들의 뼈와 같은 기관이 퇴적물에 의해 덮이고 굳어서 만들어진 화석을 통해 이러한 사실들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고생대 화석은 강원도 영월이나 태백의 석회암 지층에서 주로 발견됩니다. 앞에 보이시는 2번 표본은 완족류라고 하는 생물인데요. 이러한 완족류는 두 개의 껍데기를 가지고 바닷속에서 바위 등을 붙잡고 생활하는 생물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조개와 매우 비슷하게 생긴 걸 관찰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공룡의 시대였던 중생대입니다. 이러한 중생대의 화석은 경상남도와 경상북도, 전라남도 등 매우 광범위하게 나타나는데요. 공룡 발자국, 식물, 곤충과 같이 매우 다양한 생물 분류군이 화석으로 관찰되고 있습니다. 이 중 수각류는 파충류의 골반 구조를 가지며 날카로운 이빨과 발톱을 가지고 있는 티라노사우루스와 같은 육식 공룡을 의미합니다. 다음은 신생대입니다. 신생대의 화석은 경북 영천, 포항, 제주도와 같은 지역에서 관찰되고, 이러한 신생대의 화석으로는 연체동물, 곤충, 식물, 어류와 같이 매우 다양한 생물 화석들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다양한 화석 자료들을 통해 우리는 생물들의 진화 양상, 그리고 지질시대의 환경 변화, 지구의 나이까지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앞에 지질연대표를 보시면 지구는 46억 년이라는 나이를 가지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는 우리가 상상하기 어려운 매우 큰 숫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지구상에는 매우 다양한 동식물들이 출현하며 생물상이 변화하는 양상들을 보여왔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지구의 역사를 시생대, 원생대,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와 같이 나눠볼 수 있는데요. 먼저 고생대는 캄브리아기, 오르도비스기, 실루리아기, 데본기, 석탄기, 페름기로 구성이 되어 있고, 공룡의 시대로 잘 알려진 중생대는 트라이아스기, 주라기, 백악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재의 지질학적 시간대는 신생대의 제4기 홀로세에 해당됩니다. 이렇게 긴 지구의 역사 속에서 생물이 본격적으로 출현한 것은 불과 6억 년 전부터이고, 우리 인류가 출현한 것은 지구의 역사에서 극히 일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구의 역사를 이 볼펜 한 자루에 비유해서 생각을 해본다면 전체 46억 년의 시간 동안 우리 인류가 출현한 시간은 이 볼펜심 앞에 있는 볼의 지름에도 미치지 못하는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지구의 역사 속에서는 총 5번의 대멸종이 있었는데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인간에 의해 6번째 멸종이 진행되고 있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는 만큼 인간이 자연 환경에 미치는 영향, 다른 생물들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크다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생물과 관련된 협약, 이들을 보존하기 위한 정책들이 시행되고 있는 이유도 이러한 맥락에서입니다. 이제는 우리 인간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닌 우리 주변의 다양한 생물들과 함께 공존하는 방법에 대해서 모색해야 할 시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나라에 분포하는 화석의 종류, 그리고 분포 지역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마지막으로 지질 연대표를 통해 지구의 역사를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구가 이렇게나 긴 역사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과 이러한 과정 속에서 매우 다양한 화석들이 형성되었다는 점이 흥미로우셨기를 바라면서 저는 여기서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충남대학교 자연사박물관 전시해설사 심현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